안녕하세요, 보택입니다. 네, 오늘은 어, 펍에 있는 천막을 청소하러 왔는데요. 네, 이 천막 보이시죠? 네, 이걸 이제 천장에서부터 여기 옆에 있는 어, 비닐 벽까지 하는 거거든요. 이게 준비물은 가장 필수적인 거는 아까 카처 뭐야 카처랑 bleach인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bleach라고 있죠. 이게 bleach가 용도가 뭐냐면 타일바닥 이렇게 때가 엄청 이제 찌든 이런 천막이나 뭐 이런 비닐 같은데, 또 특히 많이 쓰는 게 이제 화장실이잖아요, 변기. 거기 이제 bleach를 쓰면은 예, 때가 다 엄청 깨끗하게 지거든요. 거의 옥시크린 수준이에요. 더 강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거를 이 분무기에다 뿌려가 분무기에 넣 아니 넣어가지고 더러운 곳에 칙칙 뿌려가지고, 참고로 이 bleach는 엄청 엄청 독합니다. 그래서 항상 장갑 두 겹으로 항상 껴시고, 장화, 장화는 필수입니다. 꼭 지켜주시고 피부에 안 닿게 조심히 다뤄주길 바랍니다. 이상 참고사항이었습니다. 좀 시간이 지나면 이 카처로 어, 영상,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어요. 뿌리는 영상. 그래서 설명도 했거든요. 이 카처, 카처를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면 되거든요. 쉬워요, 일단은. 근데 골고루 bleach를 잘 발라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카처로 이제 에어 pressure로 청소를 해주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짠! 이것으로 보택의 오늘 <laughs> 청소 노하우, 청소 어, 노하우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보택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